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어머, 이 목소리는 또 다른 목소리.
네.
얼마만인지. 우리 빵을 좋아하는 빵주. 보통 우리 빵주라고 부르는데 희주 씨 어서 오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빵을 좋아하는 빵주 오희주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응, 응. 희주 씨 그러면은 대타로 오신 거예요?
아, 네, 오늘은 이제 윤미 선배님 대타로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목소리를 들려드리는데 왜 이렇게 긴장이 될까요?
어, 어, 예, 예. 아, 그래요?
네, 긴장되네요, 진짜.
요 제일 편안한 스튜디오 아니에요? 조금 해가지고. <laughs>
편안했었죠. 네, 오랜만에 오니까 또, 네, 이 기분 좋은 긴장감은 숨길 수가 없나 봅니다.
어, 어. 자, 여러분, 설레는 우리 희주 씨, 빵주 씨에게 설레지 말라고, 아, 설레는 건 괜찮지, 떨지 말라고 인사 좀 해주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안녕 인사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유미 씨가 여행 갔다 그러더라고요.
아, 이제, 요즘 근데 여행 많이 가는 시즌인가요?
<laughs> 그건 아닌데 이제 특별히 좋은 데를 갔다 온다고 해가지고 겨울 휴가를 떠나서 희주 씨가 대신하게 됐는데, 아, 우리 빵주니까 요즘 어떻게 요즘도 계속 빵은 좋아하고 있어요?
네. <laughs> 아, 아유, 부럽습니다. 네. 아, 빵은 너무 좋아하고요. 어제도 <laughs> 사실 많이 먹고 와서 살이 좀 많이 찌고 있습니다.
<laughs> 아, 어제는 무슨 빵 먹었어요?
<laughs> 너무 솔직하죠, 또. 어제요. 어제 그 메론 크림빵 <laughs> 먹고 왔습니다.
아, 메론 크림빵 좋아하는구나.
네.
<laughs> 왜 근데 인상을 써?
아, 저 진실의 미간이 좀 나오거든요.
<laughs>
저는 좀 건강한 빵보다 약간 뭐 크림, 초코, 막 그런,
그러네. 먹을 때 조금 양심의 가책 조금 느끼는.
그렇죠. 혈당 스파이크를 좀 불러일으키는 <laughs> 그런 빵을 좋아하죠.
하지만 너무 맛있는.
네.
저는 어제 슈틀렌 먹었어요.
슈틀렌.
슈틀렌이 크리스마스 때 되면 뭐 그게 독일에서 왔던 빵이라던가 이제 누가 선물해 주셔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나오는 빵.
아, 네. 아, 그 동그랗게 생긴 그거 맞나요?
네. 이렇게 커가지고 이렇게 얇게 이렇게 썰어서 먹는 건데 누가 보내주셔서 벌써 크리스마스 느낌 나더라고요.
오.
아주 달죠.
<gasps>
<laughs>
딱 한 달 남았네요. 오늘 또 11월 25일이니까.
그러니까 그러네.
<gasps> 세상에.
그래서 우리 둘 다 많이 파는 데가 많지는 않던데, 예, 또 이렇게 파는 데서 사서 오셔가지고, 예, 감사히 먹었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네.
자, 슈틀렌 빵 추천하고요. 크리스마스니까.
음.
오늘 그러면 또 우리 빵주의 목소리로 재미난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7446님 반가 반가 인사해 주셨고, 3524님도 반가워요.
<gasps> 반갑습니다.
목소리 또 이렇게 듣게 되네요. 하시면서 주셨네요.
이렇게 또 기억해 주시는 분들 계시니까 너무 또 감동이네요, 아침부터.
네. <laughs> 1826님은 빵 만드는 찐 빵순입니다.
<laughs> 오.
슈틀레는 오래 둘수록 맛있답니다. 하고 주셨어요. 맞아요. 그건 오래 두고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냉장고에.
아, 뭐 숙성이 되는 건가요? <laughs> 오래 둘수록 맛있다.
<laughs> 근데 이제 크리스마스 때 그 선물을 받으면 뭔가 아, 크리스마스가 왔구나, 12월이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이제 제 지인분은 12월 되면 그 선물을 해주시거든요.
배워갈게요. 아, 약간 상징적인 느낌으로.
오, 그래서 그거 선물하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
뭔가 이제 12월에 감사한 마음이 있을 때 선물하기 좋은 빵 같더라고요.
네. 헉, 진짜 이거 하나 저 배워갑니다.
네.
꼭 기억해둘게요.
달콤하고, 오래 둘수록 맛있다고 하니까 좀 더 볼게요.
네.
아, 근데 맛있어서 <laughs> 오래 둘 수가 있을지 모르겠네.
알겠습니다. 근데 오래 두는 게 얼마나 오래 둬야 되는 거예요?
그건 정확하게 모르는데, 그거 잘 안 써 있어가지고.
네.
1826님 어느 정도 두면 괜찮은지도 좀 알려주세요.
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또 스토리 퀴즈 우리 빵주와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 가볼까요?
네. 네, 첫 번째 역사 퀴즈입니다. 조선 최고의 천재 여류 시인이자 문학가로 찬사를 받은 이 사람. 이 사람은요, 5살에 시를 지었고 또 8살에는 광한전 백옥루 상량문이라는 장편시를 지어서 세상을 정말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 어린 시절부터 무릉도원과 같은 이상세계를 꿈꿔왔던 그녀인데요. 현실은 악몽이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세 가지 한이 있었다고 해요. 첫째는 여자로 태어난 것이요. 둘째는 조선 땅에 태어난 것이요. 셋째는 김성립의 아내가 된 것입니다. 16세기 조선의 여성으로 태어나 평범한 남성의 아내로 살기에는 또 너무나 주체적이고 또 자유로운 존재였기 때문인데요. 삶이 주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 오로지 시를 쓰는 일뿐이었다고도 합니다. 자식을 잃은 여인의 불행을 노래한 시, 남녀 간의 애정의 시, 또 하층민이나 백성들의 고난을 노래한 시, 아름다운 자연을 생생하게 묘사한 시까지. 그녀는 27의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을 했는데요. 그녀의 작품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이 여성 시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여성 시인의 이름을 맞춰주세요.
네.
요거 우리가 한번 푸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기억을 거슬러 보니까.
어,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쉽게 떠올리시지 않을까 싶은데, 아, 세 가지 한이 있었다.
네. 세 가지 안에 있었습니다. 네.
여자로 태어난 거.
네. 조선 땅에 태어난 것, 또 김성립의 아내가 된 것.
네.
음.
참 삶이 너무 힘들어서 그 힘듦을 해결하는 방식 중에 하나로 시를 썼다. 예, 참 안타깝고.
네.
예.
마음 아픈 얘기인데 그리고 정말 너무나 현명하고 똑똑한 분이셔서 예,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 생생한 시, 너무 멋진 시가 지금까지도 여러분들에게 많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음. 참 많죠. 제가 그 수능 공부할 때도 네, 이분의 작품을 좀 많이 공부했던 네, 기억이 있습니다.
오, 그래요?
네.
그중에 그래요, 맞아요.
어렵지 않게 맞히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자, 오늘도 빵 터지는 소식과 알찬 정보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호.
8291.
<laughs>
<laughs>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여러분, 요 누군지. 근데 조금 헛갈려 하시기도 하네요. 보니까 오답도 꽤 올라오고 있어요.
네, 지금 약간 두 갈래로 나뉘고 있거든요.
<laughs> 5살에 시를 지었어요. 8살에 장편 시를 지었고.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 예쁜 구두를 신고 유행하는 옷 입고 거리를 나서본다. 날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싫진 않아. 나는 예쁘니까. 아직
누구의 어머니로 유명한 분과 지금 헛갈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 말고.
맞아요. 네. 또 이제 글자 수가 동일해서 <laughs> 또 헷갈리시는 게 아닐까 싶네요.
<laughs>
내 인생을 사는 거야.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시아 다비치 티아라의 여성시대에 들었고요. 정답 많이 써주셨어요. 그쵸?
네, 정답이 많이 올라왔네요.
정답은요?
네, 정답은 허난설헌이었습니다.
허난설헌이었습니다.
네.
허난설현, 허난설원 이렇게 주신 분들이 꽤 계신데 허난설헌이 정답이었습니다.
음, 음.
예. 정말 27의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하신 건 너무너무 그죠? 안타까운 일이다.
참 27이 어떻게 보면 참 아가 같다고 느껴지는 네, <laughs> 제 기준.
<laughs> 지금은 <laughs> 네.
그러니까 너무 이제 젊은 나이에 그렇죠.
네, 허난설헌 정답이었고요.
네,
그 시가 지금까지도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죠.
맞습니다. 그 최근은 아니고 한 7, 8년 전에 핫했던 드라마 그 미스터 선샤인에서도 네, 허난설헌의 시가 또 나와서 굉장히 또 화제가 됐었는데 연밥 따기 노래라는 시가 나왔거든요.
오, 아, 네. 아, 그래요?
네, 정말 내용이 또 아름다워서 한번 낭독을 해봐도 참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래요? 조금만 그러면 낭독해 줘봐요. 어떤 건지.
제가 낭독을 해도 괜찮을까요?
예, 예. <laughs> 조금만 해보세요.
네.
<laughs>
오늘 약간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조금 네, 알겠습니다.
조금만.
네, 가을날 깨끗한 긴 호수는 푸른 옥이 흐르는 듯 흘러 연꽃 수북한 곳에 작은 배를 메어 두었지요.
그대 만나려고 물 너머로 연밥을 던졌다가 멀리서 남에게 들켜 반나절이 부끄러웠답니다.
아, 너무 아름다운 사랑의 시네요.
네, 이제 사랑하는 마음을 좀 이제 들키고 싶지 않아 하는 그런 몽글몽글한 마음이 담겨 있는 그런 시였습니다.
예. 아, 미스터 선샤인 또 드라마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그 특유의 그 분위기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자, 허난설헌 정답이었고요. 멋진 시까지 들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동화.
네, 오늘의 동화 얘기할게 맞춰봐 이제 들려드릴게요. 양계장에서 알을 낳으며 살고 있는 암탉, 잎삭은 소원이 있었어요. 나도 내가 낳은 병아리를 꼭 보고 싶어.
음.
하지만 주인은 잎삭이 낳은 알을 모두 가져가 버리고 매일매일 닭장에 갇혀서 지내야만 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 결심을 한 잎삭이 닭장을 빠져나와 들판으로 탈출합니다.
음.
하지만 들판은 위험투성이었는데요. 비도 오고 먹을 것도 없고 게다가 무서운 족제비가 갑자기 나타나서 막 쫓아옵니다.
음.
그렇게 들판을 떠돌던 잎삭은 버려진 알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잎삭은 마치 엄마가 된 것처럼 알을 따뜻하게 품었습니다. 아가야, 걱정하지 마라. 내가 꼭 지켜줄게. 그리고 얼마 후 알을 깨고 아기가 그 모습을 드러냈어요. 드디어 잎삭이 꿈꾸던 엄마가 되는 순간. 우리 아가 드디어 만났구나. 그런데 문제는 이 알에서 태어난 게 병아리가 아니라 초록머리 땡땡이었다는 거죠.
음.
다른 닭들은요, 닭이 어떻게 오리의 엄마야? 라고 놀리고 초록머리도 잎삭에게 내가 정말 엄마 아들이 맞아? 라고 물었죠.
음.
하지만 잎삭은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럼 넌 내 아들이야. 그러던 어느 날 족제비가 나타나 초록머리를 노렸는데요. 그 순간 잎삭은 몸으로 막아서며 외쳤어요. 도망가! 넌 날 수 있어. 초록머리는 성장해서 하늘을 나는 능력이 생겼고요. 야생 땡땡 무리와 함께 멋지게 날아올랐어요. 잎삭은 아들이 자유롭게 하늘을 나는 모습을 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래, 잘 가, 내 아들아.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암탉 잎삭이 품은 알은 땡땡 알이었고요. 초록머리는 땡땡이었어요. 여기서 땡땡은 무엇일까요?
아, 한 번 딱 나왔어요.
맞아요. 딱 한 번 나와서 네.
예, 예. 딱 한 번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걸 들으셨으면은 이건 엄청 쉬운 문제고.
네, 집중하셨으면 캐치를 하셨을 거고요. 제가 살짝 그 부분에 악센트를 넣었거든요.
예.
<laughs>
그거를 못 들으셨으면 초록머리는 과연 뭘까?
네. 뭘까요?
상당히 어려워질 수 있는 문제인데.
네.
자, 샵 2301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정답 말씀하신 것 같네요. 네. 그거 들으시라고 저희가.
맞습니다. 음.
근데 땡땡이 초록머리예요?
초록 땡땡이어서 그 종류 중에 하나예요.
아, 초록. 종류 중에.
네.
아, 그렇구나.
그렇습니다.
또 집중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정답 힌트곡도 드리잖아요, 제가. 자, 힌트송 나가니까요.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정답 올려주세요.
나는 꿈을 꾸었죠. 네모난 달이 떴죠. 하늘 위로 올라가 달에게
아, 많이 읽은 동화라고 1826님 영화로도 나와서 잘 본 기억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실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는 날 수 없다. 엄마에게 혼났죠. 이제는 하늘로 날아갈래요. 하늘 위
초록머리면 둘리 5455님 <laughs> 아니고요.
<laughs> 둘리도 <laughs> 초록색이긴 하죠. <laughs>
저 하늘 멋진 별이 될래요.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빵주 희주 씨와 함께하는데요. 아, 초록머리는 누구였을까가 문제였어요.
맞습니다.
정답은
네, 정답은 오리였습니다.
오리가 정답이었습니다.
오리.
오리. 아, 청둥오리인가 보다.
청둥오리예요.
초록머리인 거 보니까.
네.
그죠? 요 그림책이 있죠? 요 동화책 이름이 뭐였죠?
음. 마당을 나온 암탉이라는 네, 동화였고요.
맞아요. 마당을 나온 암탉.
이게 100만 부가 넘게 팔려서 이제 드라마로도 제작이 되고 네, 교과서에도 실리고 아주 그런 네, 굉장히 유명세를 탄 동화라고 하네요.
네, 엄청 인기가 많은 동화죠.
음.
지금까지도 많이 읽히고 있고.
네.
어떤 분이 백조를 주셨어요.
백조 그리고 참새도 보이고요.
그러니까 <laughs> 백조가 아, 맞아, 그건 미운 오리 새끼지 하면서 주셨는데 우리는 사실 미운 오리 새끼가 더 익숙한 세대고 지금의 아이들은 또 마당을 나온 암탉도 워낙 유명하니까 많이들 보죠.
<laughs> 맞아요. 네. 음.
예.
음.
이게 이 얘기 자체가 기른 정, 낳은 정 뭐 그렇다고 볼 수 있나?
네, 이제 가족은 선택과 또 마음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게 최대 주제고요.
예. 음.
진짜 엄마는 혈연보다 이제 마음으로 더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동화입니다.
음. 네. 마당을 나온 암탉. 예. 많이 읽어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그 제목으로 주신 분들도 계시네요. 마당을 나온 암탉. 네. 마당을 나온 암탉의 오리 문제를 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넌센스로 가볼까요? 네, 넌센스.
네, 세 번째 스토리 퀴즈. 오늘은 재밌는 넌센스 퀴즈 네, 준비했습니다. 언어 유희 관련된 문제고요.
언어 유희.
네.
<laughs>
<laughs> 네, 오늘 몸풀기 문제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은 뭘까요, 아라씨?
인천 앞바다, 인천 뒷바다.
앞바다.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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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주 쉬운 건데.
모르세요?
알았는데 까먹었네.
인천 앞바다. 저의 발음에 준한 <laughs> 맞습니다.
아, 엄마다. 아, 맞아, 맞아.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잘 까먹냐.
<laughs> 네.
맞아요. 인천 엄마다.
네, 인천 엄마다.
예.
몸풀기 문제였습니다. 네.
<laughs> 자, 그렇다면은 본격적인 문제 주세요.
네, 이제 본격적인 문제 들려드릴게요. 집에 갔는데 엄마가 없다. 이것을 세 글자로 하면 뭘까요, 여러분?
근데 희주 씨는 원래 넌센스를 잘 해요?
네. 저요?
잘 맞추는 편이에요?
아니요. 잘 못해요.
<laughs>
<laughs> 이제 고전 퀴즈들은 좀 귀에 익어서 하는 편인데 이런 신생 퀴즈는 저도 잘 못하는 편이에요.
아, 이 신생 퀴즈예요?
그래도 나름 최근에 나온 퀴즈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이거 찾는다고 고생 좀 했겠네. 어떤 넌센스를 해야 될지.
네. 요즘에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요 정답이 이제 술자리 건배사로도 활용이 되고 있다고 해요.
오, 그래요?
네.
오, 그렇구나.
그렇습니다.
자, 맞추시네요.
정답이 그래도 꽤 올라오네요.
예. 사실 인천 엄마다도 저는 못 맞추고 있는 동안 그 와중에도 많은 분들이 주셨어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근데 처음에 제가 좀 그래도 예전보다 좀 넌센스가 늘었다 생각했는데 요즘은 갈수록 더 안 되네.
네. 아, 이게 갈수록 난이도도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저도 이거 몰랐어요, 사실.
이거 집에 갔는데 엄마가 없다.
네. 없다.
세 글자로 하면 뭔지.
네.
이건 난 진짜 못 맞췄을 거야.
힌트송을 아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힌트송?
그쵸?
나로 말할 것 같으면
힌트송 드릴게요.
네.
예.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느낌 있는 여자 자신 있으면
아, 3957님도 얼마 전에 들었어요.
이제 최근에 좀 많이 뜨고 있는 그런 건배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은 옅게 귀찮으니까 노출은 안 해. 그럴 필요 없어. 일상에 숨쉬기에 평범한 게 더 싫어. 이런 내 모습 부모님께 감사해.
Me, me, four with the sun. 생각 말고 정신은 high class. 눈치 보지만 네가 바라보길. Hello, bonjour, 你好 안녕. 세계 각국마다 매력이 있듯 나로 말할 것 같으면 겨울에 민소 매일 보면 여름이 되는 거야. I love you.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자신감 있는 여자, 말하자면 느낌 있는 여자, 자신 있으면 나를 따라 해도 돼. 뒤따라와 뒤따라와.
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이 노래였습니다. 힌트송으로 들려드린 거고요. 아, 이런 거 처음 만드신 분들 진짜 궁금해요. 항상 하면서 3698님 주셨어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항상 이 넌센스의 정답을 쓰실 때는 설마 이러면서 쓰시는 분들 많거든요. 오늘도 설마.
그 설마가 맞습니다. 네.
<laughs> 근데 항상 설마가 맞는 거지.
<laughs> 네, 그 감을 믿어주세요.
네.
맞습니다.
엄마가 없다를 세 글자로 하면 뭡니까? 정답은?
네, 정답은 마마무였습니다. 마마무.
마마무가 정답이래요.
네.
예, 허탈하게 만드는 정답. 근데 이 건배사로 어떻게 쓰이는 거예요? 요즘 건배사로 마마무가 쓰여요?
이게 제가 줄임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마음껏 마시되 무리하지 말자. 마마무 하면서 이제 짠 하는 건배사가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아. 경상도로 치면 그냥 이런 것을 따지지 말고 마무.
마무, 마무라.
마무라 이렇게 하거든요.
오.
그래서 마마 마시라고 마마무 이렇게 하는 줄 알았더니 뭐라고요?
네.
마음껏, 예.
마시되 무리하지 말자.
아, 마음껏 마시되 무리하지 말자.
네. 근데 경상도 버전도 괜찮은데요? <laughs> 마마, 무, 그 무라.
<laughs> 마마무 그냥 이런 것저것 따지지 말고 마무 할 때 마마무인데 이리저리 쓰면 되겠네요.
<laughs> 네. 네.
건배사로도 마마무를 많이 쓰는구나 요즘.
요즘 뜨고 있는 신생 건배사라고 하는데요.
네.
1031번님께서 또 아빠가 어디 가는 중이면 파파고인가요? <laughs> 머리 비상하신데요?
<laughs> 자, <laughs> 마마무 잘 맞춰주셨습니다.
네.
예, 넌센스가 쉽지 않다는 우리 희주 씨가 준비한 마마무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 그럼 이제 마지막에는 유물에 관한 또 설명을 해주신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자, 우리 희주 씨가 잘 소리 내어서 그 유물을 설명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머릿속에 떠올리시면 됩니다.
네. 눈을 감고 들어주세요, 여러분.
<laughs> 희주 씨가 말하는 대로 떠올리시면 됩니다.
<laughs> 상상을 하시면서. 맞습니다.
하나하나를. 자, 들어봐요.
오늘은 여러분을 아주 먼 옛날 별빛으로 가득한 신라시대로 초대해 보려고 합니다.
오.
깊은 밤 궁궐 뒤편 너른 들판 위에 조용히 서 있는 한 돌 구조물이 있습니다. 달빛을 받아 희미하게 빛나는 그 모습은 마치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어떤 통로처럼 보이죠. 신라의 학자들은요, 밤이 되면 이곳에 올라 하늘 가득 펼쳐진 별들의 움직임을 관찰했습니다. 농사철을 가늠하고 또 계절을 예측하고 왕에게 중요한 하늘의 뜻을 전하기 위한 작업이었어요. 아주 많은 돌들을 층층이 쌓아 올려서 만든 이 구조물은요, 겉에서 보면 단순한 탑 같지만 사실 그 안과 위쪽에는 하늘을 들여다보기 위한 특별한 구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신라의 사람들은 이곳을 통해 밤하늘의 변화를 기록하고 나라의 중요한 일정을 정하면서 별자리에서 의미를 찾기도 했죠. 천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지만 이 구조물은 오늘까지 그 자리를 지키면서 신라의 과학과 지혜를 상징하는 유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이제 문제입니다. 신라시대의 별을 관측하기 위해서 만든 돌로 된 이 구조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너무 잘 알고 계신 구조물인데 또 이렇게 문제를 내니까 조금 헛갈릴 수도 있을 거예요.
네.
자, 별빛 가득한 신라시대로 여러분들을 초대했습니다.
돌로 만든 구조물이고요.
돌을, 네.
위치를 말씀드리면 아마 더 쉬울 것 같은데, 그죠?
너무 잘할 것 같아서. <laughs> 단순한 탑 같은데 안과 위쪽에서 하늘을 들여다보기 위해서 특별한 구조가 숨겨 있다고 하죠.
<laughs> 네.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지난 주말 다녀왔구나.
오.
5369님은 안 그래도 오늘 일부 시간에 문자 보니까 여기 다녀오셨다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요거는 못 봤지만 그 도시를 다녀오신.
오. 그 도시가 그래도 최근에 좀 많이 뜨고 있는 도시더라고요.
핫해가지고.
네.
예.
가깝죠, 부산이랑 또.
그럼요.
네.
그리고 다 지금 딱 단풍 구경하기도, 단풍 이제 끝났을래나?
<gasps> 단풍이 이제 절정이 막 지나서 그렇습니다.
거기도? 그러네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낙엽 밟아야죠.
<gasps> 바삭바삭 소리 들으면서.
<laughs> 거기 가서 낙엽 밟는 재미가 진짜 있는데.
맞아요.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정답 올려주세요.
그 밤에 그 밤
안녕 바다 별빛이 내린다.
사람들 품으로 그 밤에 그 밤 지나간 추억의 따스함 위로 그 밤에 그 밤 어머니의 주름 그
신라시대 별을 관측하기에 만든 돌로 된 구조물 뭘까요?
밤에 그 밤 따뜻한.
별빛이 내린다.
네, 마지막 문제 유물 문제였고요. 신라시대 별을 관측하기에 만든 돌로 된 구조물 뭡니까?
네, 정답은요.
정답은요?
첨성대였습니다.
첨성대.
네.
경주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첨성대죠.
음. 또 수학여행 가면 꼭 첨성대 앞에서 단체 사진 국룰이잖아요.
응. 사진 찍고. <laughs> 맞아요.
네. <laughs>
신라의 과학과 지혜를 상징하는 유적 첨성대 마지막 문제로 내주셨습니다.
음. 네.
아유, 또 이렇게 짧게 만나게 돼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또 다음에 봐야죠.
네. 가기 싫어요, 지금. <laughs>
<laughs> 이제 좀 이제 떨림이 가셨는데 그쵸?
네. 그러니까요.
아, 안 그래도
와, 근데 진짜 긴장이 되더라고요, 신기하게. 오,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오랜만이어서 그런가 보다. <laughs> 자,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할게요.
아,
우리는 오며 가며 또 복도에서 만나긴 하겠지만, 예.
좋습니다. 네.
언제나 밝은 표정으로 인사해주는 우리 빵주.
<laughs> 네.
<laughs> 오늘도 반가웠고요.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당첨자 참 얘기해야지.
네.
예, 당첨자 빼먹고 갈 뻔했네.
<laughs> 그쵸?
예.
오늘 선물 받으실 분들, 네, 8989번님, 4859님, 3957님, 5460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 백예린 In the Middle 끝곡으로 전해드려요. 구성 하민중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습니다. 내일 뵐게요.
When your heart is this heavy, when your mind won't stop spinning, and this sadness feels like it's made of stone, you will get away too. Why can't you see it? If you were in my shoes, you would run away. And I guess I need a break from the weight, from the looping thoughts, from loving someone who won't meet me in the middle. And listen to me. Can walk alone, but I.